어른도 타도 되나? 어른도 타도 되나? 타봤나?
아, 나 빠졌어. 같이 타자.
왜? 뭐? 어.
어, 근데 그냥 저기 아쉬워. 나는. 어. 우리 우리 누워서 타자. 아, 그 쉬운데.
안 돼.
왜? 왜, 어떻게 떨어져야 되는데?
물속에 퐁 빠져줘야지, 한번.
한 바퀴, 한 바퀴 굴러줘야 되나?
어. 야, 그거 좀 카메라 좀 부담스럽대. <laughs> 이경 다가가기가.
그렇네.
나 맞았어. 나 맞았어. 한 번 더 하자, 우리.
이게 바로 산대. 어디 가네?
나도 수영 아예 못해?
어, 어디로 가나?
이따가
와,
이따가 내려오는 바람에 목 덮여가지고 그 남자애 그 사람 누가
누가? 어디? 얘도 전에 위에서 미끄러져서 누구 하나 허리 접을 뻔한 적 있잖아.
아빠 이거 뺀다. 붙였어요.
아, 그 체육돼지야. 이거 넣으면 안 된다, 씨. 물 들어가는 길인데, 씨.
이거는 지금 물 넣고 있는 거야?
순환.
뭐 있어요?
이물질 걸러내는 거잖아. 여각이. 바람은 저 뒤에, 안에, 안인가 뒤인가 계속 바람 불고 있고, 저거는.
이거 엄청 튼튼하다.
어?
엄청 튼튼하다.
뭘?
이게
이거?
이거 한 이백, 이백만 하자, 이거?
아빠 이거 이쪽 좀 보세요.
이백?
이백?
장난하나?
삼백?
하지 말라고!
왜 얼마인데?
이거 다 하려면 돈 천만 든다, 이거. 장난하나? 이거 얼마 안 할 거잖아, 이거.
난 관리비가 많이 들 줄 알았지. 저기 안에 지금 계속 바람
니 집에 있는 거 요거, 요거, 요것만 해도, 어? 십만 원인데, 이것도, 음, 이것만 해도 가격이 얼마나 지금 이거.
그러니까 뭐 그래도 이런 거나 이제 저런 바람 부는 것도 많이 든다 이러면
이쪽 내가 나갈 정도야.
내가 전에 봤던 게, 집에 있는 게, 딱 집에 있는 게 두 배 사이즈 이백짜리 봤거든.
안 사. 나 지금 밑에서 구매하고 싶네. 한 개만이라도.
그래, 이런 거에 빨려 들어간다.
어? 아니야, 이거는
이런 거, 아, 이거는 빨려 들어가는 거 아니네, 그래도. 물 나오는 데네.
그것도 겁나 세다.
어, 겁나 세다.
저기 있어.
집에 있는 것 같아 벌써 얼마나 되는데.
야들은 수영 배워도 수영을 할 줄 모르네.
흥.
음, 종현이가 그나마 더 낫다.
야, 이거 아들 성, 성비 비율 뭔데?
여자.
<laughs> 구십 퍼센트 다 여자들은. 무슨 말도 하고.
닭갈비 먹고.
어, 무슨 말도 하고. 여기 없지, 여기 없지.
엄마, 닭갈비 샀어?
근데 여기 구십이 퍼센트가 남자들이, 아빠들이 다 뚱뚱해.
응.
다 겁나 체기 좋아.
그러네.
아까 전에 그 제일 앞에 있는 사람 봤나?
응?
응.
아, 양호하네.
뭐하는 대체?
아, 양호하네. 변태야. 변태가 이거. 이거 변태가 이거. 변태야, 변태야. 야, 남의 거 갖고 놀지 마.
내가 아니잖아. 맞지 마.
갖다 놔.
왜 아무것도 아니냐? 가라고 빨리.
나도 가라.
아, 그래서 저, 저 물개보다 더 세.
아, 야, 뭐한다.
변태가. 이씨, 우리 마누라한테 완전 생겼니, 이거. 변태야, 일로 온나.
점프하러 가면 안 돼?
이게 진짜 말이야, 이거. 참새이가. 야, 우리 집 마당 다, 아버지 그, 그까지 다 터도 안 되겠다.
아니, 그러니까 나는 이 수영장 솔직히 그렇게 큰 차이 없어. 왜냐면 물이 많이 들어가니까.
엄청나게 많이 들어가냐.
그러니까 그냥 그 정도만, 그렇구나.
이거 지하철 건데. 네.
근데 물이 안 차갑다.
받아놨으니까 이제 빠졌어요, 그래도.
얼마나 깨끗하나.
여과기 돌, 여, 여과기 돌리고 청소기, 청소, 청, 어, 청소 하더, 하대.
없잖아. 겁나 깨끗하다, 그래. 깨끗하게 하더라. 니 진짜.
우리 그때 봐라, 계곡에 받아놓고 한 일주일 만에 밑에 지금
야, 우리는 하루 만에 그래 됐잖아. 진짜 깨끗하잖아, 이봐라. 왜 얼마 며칠 됐었는데.
사람 비내는 것도 엄청 많이. 뒤에서 물조개 하고 왔어요. 신발도 봐, 신발, 형사. 어, 어.
영수야, 옷 가놓고 면접이랑 물도 다 챙겨서 와.
음. 엄마 화장실 갔어? 엄마 화장실 갔어? 고프로 동영상 종료. 고프로 동영상 종료.